팔월 오일 땀 천막에서 배운 것. 세도나에 갔을 때 인디언들의 땀 천막에서 의식을 거행하는 동안 나는 하나의 메시지를 받았다. 그날 저녁 의식이 끝나갈 무렵 인디언 여자 치료사는 돌에게 감사를 드렸다. 돌은 열기로 빨갛게 달아오르면서 자신의 열정을 전해주었고 그렇게 우리 삶에 있는 열정을 상징했다. 그녀는 또한 자신을 불태워 돌을 달궈준 나무에게 감사를 드렸다. 나무는 우리에게 온기를 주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쳤고 덕분에 우리는 의식을 행할 수 있었다. 치료사는 우리의 목을 시원하게 적셔준 물에게도 감사를 드렸다. 그리고 각자에게 삶을 주고 이 지구에서 살게 해준 신에게도. 삶에 감사하라. 삶의 모든 것에 감사하라. 세상이 너무 바쁘게 돌아가는 바람에 우리는 살아가는 것, 존재하는 것의 소중함을 쉽게 잊는다. 너무 많은 걱정을 하고 정신없이 지내기 때문에 삶을 당연히 여긴다. 모든 삶이 신성하다는 것을 기억하라. 모든 것이 창조의 한 부분이며 똑같은 생명력이 우리 모두의 몸속에 흐르고 있다. 고난과 시련, 불안함과 상처, 때로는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에도 불구하고 삶은 선물이다. 이 지구에서 짧은 시간을 보내고 나면 우리는 떠난다. 그 시간을 잘못된 일을 걱정하면서 보내지 말자. 그러면 삶이 주는 교훈을 놓칠 것이다. 삶이라는 선물을 놓칠 것이다. 삶을 존중하라. 삶의 모든 것을.